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4장 25절에서 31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부하게 살다가도 왜 망하게 되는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4장 25절과 26절입니다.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것은 인생이 고달플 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이 살게 하시는 땅에서 아들도 낳고 손자도 낳으며 평안히 오래 살 때 스스로 부패해져서 발생합니다. 평안한 삶에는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이 주변에 많아집니다. 내 소유가 되어 아끼는 것들이 늘어납니다. 우상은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것인데 안정된 삶을 오래 누리다 보면 자기가 소유한 소중한 것을 더 의지하고 그것에서 만족을 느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쉽게 진노하시는 일이 없지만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일에 대해서만큼은 심히 진노하십니다. 모든 시대 하나님 백성에게 주어진 10계명에서 유일하게 두 번째 계명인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계명에는 그것을 어길 때 구체적인 형벌이 언급되었고 그 반대의 상도 언급되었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우상 숭배에 대한 형벌은 당대로 그치지 않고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릅니다. 3, 4대까지만 형벌을 겪고 회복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형벌이 너무도 무섭게 임하여 한 집안이 멸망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최대한으로도 3, 4대까지이고 그 이전에라도 온 집안이 멸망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가문이 속히 거의 멸절을 당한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이 우상을 섬기는 것은 일상이어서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 때에 한꺼번에 심판하시지만 하나님 백성이 많은 복을 누리고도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이 경고하신 대로 무서운 형벌이 임합니다.
반대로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이 살게 하시는 땅에서 복을 누릴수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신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십니다. 한 집안이 전멸하는 것과 천대까지 세워지는 갈림길에 우상 숭배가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형벌이 3, 4대까지 이른다는 말을 이렇게도 표현했습니다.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거기서는 하나님이 정착하여 오래도록 살게 하신 약속의 땅입니다. 전멸이란 말은 가나안 족속에게 적용될 말인데 우상을 숭배하는 하나님 백성에게도 적용됩니다. 우상 숭배로 형벌을 당해 죽는 것은 하나님 백성으로 시작했다가 이방인처럼 죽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죄를 범한 형제가 어떤 방식으로 권고해도 듣지 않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그에게 내려지는 형벌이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베드로 사도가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한 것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방식으로 돌아가 사는 자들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더러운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상관없는 인생으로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욕망이 극에 달하면 그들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이 제약을 가하지 않고 사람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은 무서운 형벌입니다. 하나님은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밖에 있는 이방 땅에는 우상들로 넘치는데 하나님은 그들이 그곳에서 아무 제재도 받지 않고 이런저런 신들을 마음껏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섬기도록 놔두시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묶여 살며 우상을 섬겨도 눈치를 봐야 했는데 이제는 그들이 원 없이 우상을 섬길 자유를 얻어 자기들이 꿈꾸는 인생의 이상을 실현할 땅으로 가서 그 기회를 얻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만 빼고 나머지를 다 할 수 있으면 인생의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셔도 인생이 반듯해지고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까? 오늘날까지 하나님 없이 사는 인류 역사의 현실이 그렇지 않다는 것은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고 사람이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신 현실에서는 입에 담을 수 없는 악행들이 벌어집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이 악행들 가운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연루되어 반드시 멸망합니다. 하나님 밖은 자유가 아니라 죽음입니다. 세상 현실이 이러하지만 지금까지 교회사를 보아도 그렇고 우리 주변을 보아도 그렇고 교회에 머무는 자보다 떠나는 자가 훨씬 많습니다.
교회에서 억압받고 싶지 않고 하나님 밖의 세상에서 마음껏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고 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이 이런저런 손길로 막아보시지만 기어이 벗어나려 하면 하나님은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여기에는 심판을 당하게 하시는 의도보다 구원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입을 통해 그 의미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우상의 세상을 끝까지 즐겨보면 인간은 반드시 하나님을 찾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멸망으로 더 치닫기 전 어떤 시점에서 세상의 환멸을 느끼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지혜로운 일인데 대다수는 멸망하고 남은 수가 많지 못하여 지금까지도 적은 무리가 하나님 백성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는 것이 주님이 말씀해 주신 하나님 백성의 진실한 현실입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는 것은 백성의 집단적 죄악으로 멸망의 형벌을 당해도 그 환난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생존하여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땅에 보내어 태어나게 하시는 택한 백성은 하나님이 알곡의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십니다. 이들은 집단에 섞여 있지만 집단과 운명을 같이 하지 않습니다. 노아가 그러하였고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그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을 버리지 않고 멸하지 않으십니다. 언약 백성은 하나님을 모를 때는 아브라함처럼 우상을 섬겨도 하나님을 알고는 하나님을 버릴 수 없고 떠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돌아올 길을 열어놓았기에 탕자와 같이 잠시는 아버지 곁을 떠나 살아도 끝날에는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의지로 말미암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가 그들을 향해 있어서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우상을 철저히 경계하고 평안할수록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 우상을 따르면 하나님의 형벌을 반드시 겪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형벌을 통해서가 아니라 축복으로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만물 가운데 가장 실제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에게 역사합니다. 내가 인생을 망쳐놓았다는 생각에 두려워하거나 매번 같은 죄를 반복해서 괴로울 때 하나님의 자비를 생각하고 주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돌아갈 주님이 계신 것이 우리 인생에서 얻는 최고의 위로이고 힘입니다. 우상들은 나보다 못한 피조물이지만 주님은 나를 낳고 매일 살게 하시는 내 생명의 아버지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입니다.
주님, 어찌 좋은 형편을 원해서 눈을 살아계신 주님에게서 떼서 물건에 고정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살아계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을 것이며 세상을 다 잃어도 주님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